태고. 뿅. 어? 거울상 지금 타이밍이 아니긴 한데 멀록기사 딱 낼 때 내고 싶은데 지금 내볼까요? 아니야, 참어. 멀록기사가, 아, 멀록기사 야생 같다. 아, 왜 거울상 뽑았냐 이러면. 아, 몰라, 내 그러면 도발 뽑았으니까 도발 뽑은 거 내겠지. 그거 나와라, 잼멍울. 잼멍울, 잼멍울. 일단 얘가 건 거를 지금 거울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게 하나 더 안 걸고, 아, 거울상이란다, 얼방이라고 생각하게끔 하나 더 안 걸고 하수인을 딱 던져 지금. 그렇지! 왜 저런 쓰레기가 들어오는 거지? 뿅. 14. 우왕. <laughs> 아이씨. 얘를 자르는 게 나을란가? 아니야. 도발 잘라야지. 아, 멀록을 자를걸. 생각해볼까? 얘 멀록 기사구나. 뭐야, 버프 없어? 있어. 아, 역시 멀록 잘랐어 했어. 얼리고 톡 톡. 다음 턴에 메디브 각을 노려서 메디브 불땅차를 해서 필드를 장악합시다. 그게 맞는 것 같아. 비밀. 어? 비삼자 각인가? 아니야, 메디브 각이야.
마법 또한 하나의 게임이다.
뭐야! 아, 안 돼! 아니에요. 저에겐 아직 불땅차랑 많아요. 봐요. 이렇게 필드를 잡아오는 겁니다. 큰 그림. 타린! <laughs> 도발!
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
나이스 도발. 그리고 어차피 이거 얼방 무조건 걸어야 되고, 얼방 걸고 얘로 이거 때리고 얘로 멀록 대장을 따쉬. 좋아. 아직 몰라요. 근데 이제 알렉이 딱 떠주면 돼요, 오른쪽에서. 그러면은 체력이 15가 돼가지고 살 수 있어 아직.
아직 살 수 있어. 아, 나빠, 나빠, 나빠.
빨리 작동을 중단합니다.
니 아까 멍청한 짓 했네. 순서 이상했네. 어? 아직 얼방 안 터졌어. 아직 안 터졌어. 아직 안 터졌어. 설마 돌진 멀록이 나온다거나 그러면은 얼방 깨졌고. 이제 여기서 알렉이 딱! 알렉이? 아까 비삼자를 냈어 했어.
이번엔 당신 안 되었어요.